일 단계 공식부터 맞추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맞춰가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노란 면으로 하얀색 십자가를 만들어 줍니다. 바닥면에 있는 것 같네요. 여기서 바닥면에 있는 걸 그대로 올리면은 다시 올라가서 원위치가 됩니다. 그럼 블록이 올라갈 수 있게 빈 공간으로 길을 열어줍니다. 삼면이 맞아졌고요. 또 블록이 올라갈 수 있게 길을 열어줍니다. 다 맞춰졌습니다. 여기 이렇게 하얀 면에, 아, 노란 면에 노란색 위쪽에 하얀 십자가를 만들고요. 센터 블록하고 칼라를 맞추어서 맞춰진 블록은 밑으로 내리면 되겠습니다. 자, 파란 면이 안 맞네요. 파란 면도 파란 면하고 칼라를 맞춰서 밑으로 내려줍니다. 빨간 면도 지금 맞아졌네요. 센터하고 칼라가 맞아지면 뒤집어줍니다. 자, 주황색 면도 주황색 쪽으로 돌려서 칼라를 맞춰서 뒤집어줍니다. 자, 이렇게 맞춰주면은요, 바닥면에는 하얀색 십자가가 완성이 되고요. 이 센터 엣지가 칼라가 센터 블록하고 칼라가 맞아져서 지금 두 면이 맞아진 모습입니다. 쉽죠? 자, 다 맞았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노란 면에 십자가를 만들어줍니다. 하얀 면에 십자가를 바로 만드는 방법도 있는데요. 저는 그거보다는 노란 면에 만들어서 뒤집어 주는 게 더, 어, 하얀색 십-, 아, 아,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빈 공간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빈 공간으로 돌린 다음에 십자가를 만들어줍니다. 녹색이 맞아졌네요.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빨간색이 만들어졌네요. 밑으로 내립니다. 자, 보시면 이제 두 컬러가 안 맞네요. 아무 칸이나 맞는 쪽으로 밀어서 내린 다음에 여기 파란색 쪽으로 와야 되니까 백팔십 도를 돌려줘서 밑으로 내려줍니다. 자, 이러면 컬러가 완성이 됐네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하얀 면에다가 바로 맞추는 방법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얀 면에 맞추고요. 하얀색이 올라오게 돌려서 이 하얀색이 센터 블록이 오른쪽 왼쪽으로 가 있어야 오른쪽 왼쪽으로 가 있어야 이렇게 블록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센터 블록이 하나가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하얀색의 십자가를 만들었습니다. 자, 맞는 돌리다 보면 두 면은 항상 맞게 돼 있어요. 이게 백팔십 도가 안 맞네요. 그러면은 맞는 쪽은 옆으로 잠시 눕혀둡니다. 그러면 요 블럭이 위에 제일 상층이 지나갈 길이 생기는데요. 제일 상층이 지나갈 길이 생깁니다. 그러면 블럭이 여기하고 여기하고 안 맞으니까, 아, 반, 색이 반대로 됐으니까요. 백팔십 도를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주황색, 빨간색이 맞아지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옆으로 이제 내려놓았던 블록을 복귀를 시킵니다. 그러면 하얀색 십자가가 만들어졌고요. 중앙 블록과 칼라가 맞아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단계를 위해서 뒤집으시면 되겠습니다.